하나, 둘. 네. 저는 이제 직업이 의사고요. 진료실이라는 좁은 공간 안에서 치료하고 도와줘야 되는 환자와 그 가족들을 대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환자 의사와의 관계는 너무 소중하죠. 너무 소중하지만 그거 이외에도 다수 대중을 대상으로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사회나 국가가 좋은 쪽으로 바뀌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이고, 뭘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에서 사실 내가 갖고 있는 작은 힘이라도 보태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때 시작을 한 게 두 가지 프로그램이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SBS에서 2005년부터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를 시작을 했고요. 그 바로 직전에 EBS에서 생방송 60분 부모, 그것을 이제 10년 이상 했죠. 굉장히 나름 제가 할 수 있는 작은 역할이라도 하려고 되게 노력을 한 거죠. 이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요. 원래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그 사랑은 깊고 따뜻합니다. 그리고 부모는 진심으로 자식을 잘 키우고 싶어 하거든요. 아주 소수를 제외하고는 정말 원래 있는 사랑인데요. 이 사랑도 어떤 방향으로 우리가 삶에서 끌어가는지는 시대와 문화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예를 하나 들자면 체벌도 1960년대까지는 심지어는 소아정신과 학회 안에서도 체벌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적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문화나 사회의 이제 변화의 흐름에 따라서 체벌보다 훨씬 더 아이에게 교육적으로, 정신적으로 훨씬 더 건강하고 좋은 방법이 있다는 걸 알게 된 그 다음부터는 절대 체벌하지 말자라고 하는 쪽으로 바뀌어가거든요. 이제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그 사랑을 전달하는 거에는 이제는 좀 많은 변화가 있어야 되지 않겠나라는 그 마음속의 변화들이 생긴 것 같아요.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은데요. 저는 그냥 늘 하고 있었던 일을 하고 있었고요. 백종원 선생님하고 같은 급으로 얘기된다는 게 일단 <laughs> 영광이고 <laughs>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왜요? 부담되죠. 부담됩니다. 부담스러운데 이제 그 부담을 불편한 중압감으로 느끼기보다는 저는 이 책임을 지어주시는 게 한편으로는 굉장히 기쁘고 감사합니다. 들으시는 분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굉장히 이 부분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제가 살아있는 한 열심히 해볼 거거든요. 그 마음이 변함이 없기 때문에 힘이 닿는 데까지 해볼 생각입니다. 저는 인간만이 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인간은 굉장히 많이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하고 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가만히 생각해보면 직접 겪지 않은 일도 공감할 수 있고 협동과 협조를 할 수 있고 이런 게 인간이기 때문에 저는 그 힘을 믿습니다. 정말 형사사건으로 다뤄야 되는 그런 사건들은 정말 인간이 이렇게까지 도를 넘는 행동을 인간이 할 수 있구나, 이렇게 아주 인간에 대한 아주 그 처절한 좌절감과 아픔이 생기죠. 인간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나쁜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인간적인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좌절감이 오기도 합니다. 근데 특히 다른 것보다 아동학대 사건을 접할 때는 그런 마음이 들죠. 돌아서서 울고 그럽니다. 너무 가슴이 아파서. 네.
원래 아동학대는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있어 왔어요. 인간도 동물의 일종이기 때문에 언제나 힘의 논리가 존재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문제는 서구 사회는 약간씩 늘긴 하는데 거의 대동소이해요. 매년. 우리나라는 너무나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제의 사건은 신고되어지는 거에 한 4배 정도 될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발견되지 않는 아동학대 케이스가 굉장히 많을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아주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한국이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관련이 있다고 봅니다. 우리는 자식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깊이가 너무 깊고 크기 때문에 그거에 다 매몰이 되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 문화가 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너 다 잘 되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좀 보면은요, 따끔하게 애를 고쳐줘야 되고 이런 게 되게 많아요. 내 눈앞에서 애가 막 발발발발 울고 막 싹싹 빌고 이래야지만 뭔가 제대로 한 것 같은. 근데 사실 그 밑면에는 부모의 두려움이 있는 거거든요. 내가 너무 사랑하는 이 자녀가 잘못 크면 어떡하나? 이 문제 행동이 고쳐지지는 않으면 어떡하나라는 그 두려움이 나의 두려움인데, 이 나의 두려움을 직면하기보다 빨리 종결하고 없애기 위해 아이에게 굉장히 물리적 힘을 행사하는 거죠. 이거에 아이들은 두려워져요. 두려워지면 그만해요. 근데 아이가 이게 배워져서 그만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무서워서 그만하는 거거든요. 그거에 우리는 착각을 하는 거죠. 이게 애가 배웠다고. 자, 일단은 어떤 문제가 있냐면 현장에서 일하는 저 같은 사람이 봤을 때는요, 아동 학대를 방지하기 위한 법들은 굉장히 오랜 동안 이것을 다시 점검하고 바꿔나가고 개정하고 보완하고 문제가 있으면 다시 살펴보고 굉장히 긴 축으로 봐야 되는데, 이렇게 정인이 사건으로 촉발이 돼서 이번에 굉장히 빨리 만들어졌는데요. 이게 대중의 공분을 자양분으로 사용한단 말이죠. 이 공분을 자양분을 너무 많이 사용을 하게 되면 너무 급하게 만들어지고 법이 한번 만들어지고 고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리고 이게 고쳐지려면 저 같은 사람은 어떤 우려가 되냐면 정인이보다 더 가슴 아프고 더 대중의 공분이 일어나는 일이 있지 않은 다음에야 이게 바뀌겠나는 생각이 또 한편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을 만드는 건 맞아요. 안 만들어진 것보다는 만들어진 게 낫지만 우리 미래의 희망인 이 아이들을 보호하는 법이 만들어지는데 과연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게 과연 옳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학대 의심 신고가 3번이었다가 2번이었다가 이제는 신고만 돼도 바로 분리조치를 한다. 그럼 이 횟수들이요, 얼마나 문제가 되냐면 오히려 그것이 정해진 것 때문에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그 횟수를 채우지 못하면 발목이 잡히는 거예요. 첫 번째 신고지만 전문가가 봤을 때 정말 이건 아동학대 가까워요. 그러면 이번에 첫 번째 신고이기 때문에 이 분리를 못하는 거예요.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또 하나는 현장에서 정말 아이를 잘 보호하면서 부모를 잘 설득하고 나름대로 가해자로 의심되는 사람과 안전하게 분리할 수 있는 베테랑이 필요한데, 현장에서 이 아동학대를 다루는 실제로 나가서 일하는 사람들이 2년 이상을 버티질 못해요. 너무나 힘든 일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도적으로 이들은 권한이 없어요. 별로 권한이 없는데 나가면 온갖 욕설과 정말 개인적으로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러다 보니 그 영역에서의 베테랑들이 없죠. 사실은 오랜 동안 숙련이 되면 훨씬 더 케이스도 잘 감별해내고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유연성도 생길 수 있는데 1년, 2년 일한 사람한테 그걸 어떻게 기대하겠습니까? 이제 아동학대라고 의심이 돼서 아이를 분리시키는 과정에서 분리는 마저 해야죠. 애가 안전해야 되니까 분리하는데 분리에만 치중을 하다 보면 정말 이 아동학대는 아이의 안녕과 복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건 어디론가 가버리고 분리하는 데에만 몰두를 하게 되면 정작 가장 보호받아야 되는 피해 당사자인 아동은 어디론가 없어져 있는 거죠. 이게 아동학대 사건이 벌어지면 엽기적인 일일수록 얘는 없어요. 얘는 없고 그 사건과 관련된 디테일한 거죠. 사람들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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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에 넣었어 이런 거에 너무 치중이 되다 보면 대중의 분노를 같이 갖고 오는 데는 성공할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보면 정말 보호받았어야 되는 이 아이는 왜 이런 일이 있었고 얘한테 뭐가 필요하고 어떻게 도와줘야 되고 이런 거는 없어져요. 아이한테 부모는 원래 상징적으로 생명과 생존의 동아줄이에요. 되게 일반적 부모들은 그 동아줄이 탄탄하죠. 애들이 이렇게 딱 잡고 성장해 나가죠. 그러나 학대하는 부모도 썩은 동아줄이란 말이에요. 애 입장에서는 동아줄은 동아줄이에요. 썩은 동아줄이지. 아이는 자생할 수 있는 능력이 아직 없기 때문에 썩은 동아줄도 잡고 있는 거예요. 그게 어른들 입장에서 아니 학대한 부모하고 1초라도 같이 있으면 안 되지. 그렇지만 학대를 받은 아이는 어리고 본인한테는 그 썩은 동아줄인 부모도 어떨 때는 보호자이기 때문에 이들과 분리되는 것이 이 아이한테는 굉장한 두려움이고 공포고 이런 어려움을 가진 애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중간에 단계에서 피해를 입은 피해자가 고려가 안 되고 있단 말이에요. 너무 어린아이니까 뭐 왜 이렇게 하시나요? 말도 못할 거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좀 더 반영이 돼서 더 잘 만들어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거는 현장에 있는 의사들 얘기 들어보면 훨씬 더 제도가 더 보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저도 이 일을 30년간 하지만 굉장한 이 일에 대한 사명감과 본인이 이거에 대해 굉장히 열정을 갖고 있지 않으면 어려운 일이거든요. 근데 순환직이면 과연 잘 될까 하는 생각도 들고 걱정이 되는 거죠. 정인이 사건 같은 경우는 신고가 안 들어간 게 아니에요. 양부모를 뺀 나머지는 다 신고했어요. 다. 심지어는 지나가는 사람 얘 차에 혼자 있는 거 신고했고, 많은 시민과 의료인과 아동을 다루는 교사가 다 신고를 했는데 그 다음부터 오히려 문제가 생겼거든요. 막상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모셔야 되는 더 위에 계신 분들이, 상전들이 더 생긴 거라고 또 그렇게 느껴요, 실제로는요. 그러면 실제 일하는 사람들도 확충이 되고 일하는 사람들이 잘 일할 수 있게 도와주셨더라면 더 좋았을 거라는 아쉬움이 있죠. 뭐 물론 경찰은 나름 그 영역에서 본인의 일을 열심히 하시는 거고 공무원 행정하시는 분도 마찬가지면 그 분들은 아동학대에 대한 전문 지식이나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약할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그 자리에서 그 위기 상황을 판단한다는 거는 너무나 걱정스러운 점인 거죠. 현장에 나간 공무원이나 경찰이 자율권을 발휘해서 개인적으로 해결할 수는 없을 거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매뉴얼이 만들어져서 요러면 그 다음에 2단계로 간다. 2단계에서 확인이 안 될 땐 여기서 멈추고 여기서 그냥 보호한 상태에서 전문의를 만난다. 이런 거라도 좀 만들어주면 그걸 가지고 현장에 나간 분이 나는 어떻게 못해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법이 그래요. 이렇게 법에 떠넘기면서 본인이 그 자리에서 할 일을 하고 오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저희도 아동학대로 의심되면 반드시 신고 의무가 있는 사람들인데요. 그래서 저는 또 특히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라 아이가 조금만 상처가 있어도 다 보고 이거 어떻게 해서 된 거야 이거 다 물어보거든요. 아이의 안전이 정확하게 확인되지 않으면 그 다음 단계로 그냥 넘어가면 안 돼요. 거기서 딱 스탑 해야 돼요. 확인될 때까지 스탑. 그래서 신고하면요, 병원 문 한 며칠 닫아야 돼요. 난리 난리 쳐갖고 와서 로비에서 막 난리를 치고 욕하고 뭐 원장 나와 뭐 XX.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대받는 아동을 잘 찾아내서 이를 보호하고 신고해야 되는 것이 훨씬 더 상위에 더 높은 더 해야 되는 문제이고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우리의 사명이고 의무니까 해야죠. 해야 하지만 우리도 인간인데 인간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사실은. 네. 물론이죠. 굉장히 갈등이 생기죠. 인간적 갈등이라고 보는데요. 원래 일반인 다른 사람들 길에서 뭐 학대받는 거 신고하고 그러면 익명성이 보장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뻔히 알아요. 우리가 신고한 거요. 왜냐하면 병원에 가서 우리가 물어보거든요. 이거 왜 다쳤어요? 얘 왜 이렇게 멍들었어요? 그러면 그 의사가 신고했구나 이렇게 아니까 정말 대학병원 의사도 아니고 개인 동네에서 동네 환자들 보는 그런 의사들은 정말 인간적 갈등이 심하죠. 네, 그래서 의사들이 언제나 잘 이런 부분에 적극적으로 해나갈 수 있도록 그것도 의료계의 목소리를 좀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112 신고는 24시간 움직이잖아요. 이제 그러한 한 라인이 만들어지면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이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아무리 얘기를 해도 전달 안 되더라고요. 입법하시는 분들한테요. 목 놓아 얘기를 해도 정말 아글아글 쓰고 얘기를 하거든요. 학대로 의심이 되는데 부모는 아니라고 그러고, 그러면 결정을 하는 사람도 판단하는 사람도 굉장히 갈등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이 가족을 전체를 모니터할 수 있는데 일단 같이 보호를 하는 거죠. 그럼 누군가가 모니터하고 있기 때문에 그 순간에 애 학대 못 하거든요. 그리고 다음날 날이 밝으면 소아정신과 의사 외래로 연계를 해서 소아정신과 의사가 아이 따로 보고 부모 면담하고 이러면 그래도 훨씬 더 잘 볼 수 있죠. 그러면 그 현장에서 두고 나오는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의심이 되거나 그러면 부모랑 좀 있으면서 이 사안의 진위, 확실히 이것이 애를 분리를 해야 되고 학대가 맞는지를 좀 더 전문가가 판단할 때까지 시간을 가지고 보호할 수 있는 중간 단계 제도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그거를 안 만들어 주시면 그 현장에 있는 개인이 그것을 결정하고 자율적으로 판단하는 게 쉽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체계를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매뉴얼과 알고리즘을 만들어 드릴 테니 소아정신과 학회에서 그거를 제도적으로 잘 시행할 수 있게 입법화 해달라, 제도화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laughs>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너무 가슴 아픕니다. 네. 저는 뭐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이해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해요. 이해할 수가 없는 영역에 있는 분들이라고 보셔야 돼요. 어떤 누가 아이를 가방 안에 넣고, 어떤 누가 아이가 내버려 두면 굶어 죽을 거라는 걸 알면서 두고 나옵니까? 어떤 누가. 그러니까 지극히 보편적이고 일반적이고 상식적인 기준을 가진 사람은 절대 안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이들은 선을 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도대체 왜 그랬지? 이 왜가 잘 안 통해요. 우리가 말하는 정말 학대는 병리적인 부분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정말 철저히 제대로 치료되지 않으면 다시 재학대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근데 원래 폭력성은 중독이 좀 있습니다. 더군다나 아이를 때리는 거는 중독적입니다. 왜냐하면 아이한테 물리적 힘을 발휘하면 애들 금방 말을 듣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오는 중독이 있어요. 아이를 아주 즉각적으로 힘을 발휘해서 말을 듣게 하는 방법 자꾸 쓰는 사람은 그 다른 방법을 배운 바도 없고 할 줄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그 방법을 계속 쓰는 거죠. 그러니까 상당히 중독성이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늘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절대 그 선을 넘어가는 첫 경험을 하지 말라고 그래요. 그 선을 딱 넘어가면 그다음부터 쉬워집니다. 애가 아무리 어려움이 있어도 때리는 걸로 아이의 문제 행동을 고쳐주겠다는 생각은 아예 하지도 말라고. 본인이 그 상황에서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할 수 있다라는 너무 자신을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부분만큼은.
본인이 그렇게 큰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키워도 된다고 생각하는 부모도 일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모들은 부모 교육을 철저하게 하지 않으면 그 상황이 되면 분리했다가 아이가 다시 집으로 복귀하면 또 그래요. 그리고 학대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요, 처벌을 강하게 한다고 이게 좋아지지가 않는 게요, 그 학대하는 순간에 결과 예측을 잘 못해요. 이 행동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어떤 결과가 있을 거라는 거를 그 순간에 예측을 못해요. 그러니까 순간에 예측을 못하는 사람들한테 처벌의 수위를 높인다고 해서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처벌을 높이면 뭐 높이는 것도 필요하죠. 이제까지는 너무 가벼웠어요. 그런데 처벌 때문에 무서워서 내가 얘를 학대하지 말아야지, 이건 잘 안 통할 거란 얘기예요. 형량을 높이는 건 맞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게 전 국민을 대상으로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고 중차대한 문제라는 상징적인 메시지가 가잖아요. 형량을 높이는 건 맞지만 개개인의 학대 당사자한테는 학대에 대한 형량을 높였다고 해서 이것이 줄어들지는 않을 거라는 얘기죠. 형량을 높이는 게 맞습니다. 이건 정말 아주 인간으로서는 하지 말아야 되는 범죄 행위라고 보기 때문에 중대한 범죄 행위입니다. 높이는 건 맞아요. 그렇지만 학대 당사자 개개인한테는 별로 도움은 안 될 겁니다. 그날 보건복지부 차관도 나오시고 유은혜 장관님도 계시고 그래가지고요. 어떤 거를 제안을 드렸었냐면요. 요즘에는 태어난 전국의 모든 아이들이 영유아 검진을 받잖아요. 근데 대개 영유아 검진이 다 신체적인 검진에 더 중점을 두고 있어요. 그래서 소아과 선생님들이 보시는데 이거와 더하기 발달에 대한 영유아 아동 검진을 해주면, 국가에서 다 지원을 해주면 애들이 일정할 때 와서 정서적인 발달, 부모와의 관계 이런 것들을 쭉 점검을 하면 아무래도 학대의 징후도 훨씬 더 잘 발견해낼 수 있거든요. 국가 정책으로 영유아 검진 하듯이 정서적 보이지 않는 영역에 얼마나 아이들이 건강하게 크고 있는지를 국가 정책 사업으로 예산을 배정해서 하게 해주시면 부모 교육도 시키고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제가 강력하게 냈습니다. 네. 어쨌든 아이들한테 있어서 부모는 우주입니다. 우주가 흔들리면 아이들은 설 곳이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겪는 많은 어려움이나 문제를 논할 때 부모를 거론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들의 문제가 있을 때 내 탓이라는 생각보다는 내가 해야 되는 역할이 무엇인지, 내가 앞으로 해야 되는 방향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쪽으로 힘을 좀 모아서 부모가 된다는 게 얼마나 소중함과 동시에 어려운 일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고, 그러면서 또 마음에 또 상처들도 많이 입은 것 같아요. 전 국민이. 그래서 이게 문제다 저게 문제다 이런 얘기도 하지만 이분들께 저는 좀 위로를 해드리고 싶어요.